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시간이 부족한 여러분께 단기 스윙으로 15에서 20% 수익이 가능한 쉬운 종가 매매 기준을 소개합니다. 시큐레터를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어떤 테마에 엮여서 단기간으로 100% 이상 강하게 상승한 종목들이 급등 후에 맨 꼭지로부터 가격 조정이 40% 이상 진행된 종목을 중에서, 자, 저기 선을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. 자, 40% 이상 하락을 하고 난 뒤에 첫 번째 출현하는 역배열에서 밑에 바닥 구간에서 15% 이상 역배열을 만든 캔들을 찾습니다. 자, 지금 현재 보이는 구간 중에서는 15% 이상 26% 급등한 이 캔들이 보여지는데, 우리는 지금부터 이 캔들을 기준봉이라고 부르겠습니다. 이 기준봉 이후에 주가의 눌림을 기다렸다가 이 기준봉의 시초가를 종가상 터치 혹은 이탈한 캔들에서 종가 매수를 1차적으로 매수를 진행합니다. 만약에 이 종가를 이탈해서 훨씬 더 많이 더 빠지게 된다면은 15% 하락을 터치하는 캔들에 종가에서 2차 매수를 하되 1차 매수한 거에 2배가 되는 해당되는 금액으로 2차 매수를 진행합니다. 이는 평단가를 조절해서 단기적으로 급등할 때 빠른 익절을 하기 위해서 하는 매매 기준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기준봉의 시초가를 터치하는 혹은 훼손하는 종가상의 캔들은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처럼 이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우리는 이 자리를 선을 이렇게 그어두고요. 자, 여기서 급등 그리고 눌렀다가 다시 20%가 수익이 날 수 있는 자리를 매도에 수익을 실현하는 자리로 우리는 설정을 하고 매수를 진행을 한 결과 하루 이틀 만에 작게는 20% 그리고 크게는 이 꼭지까지 무려 28%에 가까운 수익을 내는 그런 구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. 자, 돈 많은 누군가의 개입에 의해서 하락이 계속 흘러내리다가 만들어지는 이런 기준봉에 매물대의 지지와 저항의 이 매물대 사이에서 열린 공간을 잘 활용해서 짧은 기간에 강한 N자 반등에서 수익을 실현합니다. 더 자세한 공부를 원하신다면 2023년 7월 28일부터 올린 실시간 영상을 확인하시고 매주말 실방 공부가 있으니까 참여하실 수 있는 분들은 참여하셔서 같이 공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주의사항입니다. 주식에서는 완벽은 없습니다. 수익이 유리한 기준과 대응이 있고요. 그것을 공부해서 우리 개인 투자님도 성공 투자가 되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